창세. 창세 해봤자 저것밖에 못 뚫잖아. 이겼네요. 이겼죠? 진화해서 차원의 저편으로
궁극의 마법을 보여주마.
잡고 닦고. 삼 승째. 삼 승 영 패.
조금 봐줄 걸 그랬나.
게임 끝났죠? 끝.
훌륭하십니다.
사 승째. 사 승째. 클린한 비술 정말 좋네요.
봐줄 걸 그랬나. 그립다.
삼 뎀, 오 뎀, 오 데미지, 칠 데미지, 최대 칠 데미지네요. 여기서 막 니브이나 나오면은 끝나죠?
이런 이런 곤란한 심정이군. 해치워주세요.
치워주세요.
해치워주세요.
힐.
아, 이래
재미있지 않습니까?
졌네요.
어서 오시지요.
방법이 없다. 아, 비술, 씨, 아, 비술이 아니라 페로를 해야 되나? 사승 추종자나 인장이란 거죠? 여기서 랩이 맞으면 좀 아프겠다. 어, 나이스!
네가 이겼다고 쳐줄게.
자, 오 승 일 패입니다. 아, 이 판이 아니라 한 판 이기고 나서요. 한 판 이겨야 퀘스트를 깨니까 퀘스트 깨고 그 다음에 카드 몇 개 뽑아보고 그 다음에 해보도록 할게요.
이어, 내 차례가 온 것.
랩잇만 넣을게요. 상대가 그 해골군주 덱이면은 좀 많이 힘들어요. 근데 네프 같은 거면은 훨씬 낫고요. 밖에 비 많이 오네. 로레아를 한번 써보고 싶은데 로레아를 쓴 적이 없어요. 로레아 쓰면 재밌을 것 같은데.
음... 드로우, 드워프, 명치. 참고로 이 영 공격력에 명치 때리는 건 그 인성 스탯입니다. 인성 스탯이란다. 인성 스택이죠. 정신통일 드로우 보고요.
아이레 잘게.
여기까지. 다음 턴에 대지의 정수 나가고요. 프로 나가, 아, 프로에다가 대지의 정수 나가도 되고요. 방법은 여러가지죠.
당신은 저는 파랑.
세레스. 세레스가 나왔으면은 음, 대지의 정수, 천체만원경, 여기다가 프로를 할게요.
수업을 시작하지.
드로우 보려고 그
이것이 백마법이다.
한 거예요. 라고 변명을 해보겠습니다.
흑마법 따위 잘 배워두도록.
세레스는 바로바로 잡아주는 게 좋아요. 아니면 짜증나거든요, 나중에. 다음 턴에 나오는 걸로 축복의 골렘으로 잡고요. 악몽의 처형인. 저 카드도 좋죠. 필살이 있는데 공기, 교전시 드로우였나? 공격시 드로우였나? 교전시 드로우라서 진화시키고 아마 프로 잡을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드로우 줄 이유가 없으니까 여기서는 축복가든 골렘으로 얘 잘라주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명치를 때리는 게 낫죠. 그리고 빠른, 빠르게 그 카드를 뽑아야 돼요. 지금 뭐였더라? 이름이,
배우도록 하지.
걔 이름이 뭐더라? 음, 잡고 드로우 안되니까 상대가 괜히 드로우 줬다가 상대가 또 무슨 플레이를 더 할지 모르는 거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생사 어서 오세요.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고 별다른 말은 하지 않을게요. 황혼의 여왕 죽겠네요.
생도 사도 움직이는 것이니.
그러면 여기서는 위레비가 나가고 싶은데 위레비 안 죽게 빌죠?
내 이름은 레비. 기억해두거라.
저쪽
죽지, 하, 참. 안 죽게 해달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또 참 슬픈 게임입니다. 악몽의 처형인. 아, 사 코스트용으로 저걸 넣었구나. 필살이니까. 그러면 저는 여기서 프로랑
수업을 시작하지. 이것이 백마법이다.
진화할게요.
대충 이 정도로.
여기다가 환영술사까지 할게요.
어서 오시지.
음, 대지의 종소가 몇 장 더 깔려주면 좋을 텐데요. 네프티스 나오겠네요. 모르데카이가? 이러면 이겼죠? 여기 다음에 명치 때리고 진화해서 명치 때리면 되죠.
잘 배워두도록. 참, 몇 번이 실례롭지 않습니다.
오케이, 비술 육 승 일 패. 나이스. 무난하게 육 승 일 패 했습니다. 육 승 일 패.